네, 어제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당 지도부가 선출됐습니다. 새로 선출되신 황교안 대표와 당 지도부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국회와 정치가 이념과 정쟁에만 매몰된 모습에서 벗어나서 대화와 협치에 의한 정치가 되고 일하는 국회가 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를 기대합니다. 한국당은 새 지도부가 새로 구성된 만큼 시급한 민생 문제 해결을 위해서 조속히 국회로 돌아와야 합니다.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른미래당은 국회가 정상화될 수 있도록 양당을 조율하고 합리적인 중재안을 이미 제시한 바 있습니다. 국회 정상화도 중요하지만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선거제 개편을 위한 합의 시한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양당의 의지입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로 합의를 하는 것은 그동안의 논의 과정을 고려했을 때 마음만 먹으면 며칠 내로 가능합니다. 합의가 원활하지 못할 경우 바른미래당은 마지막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민주당과 한국당에게 삼 당의 원내대표와 정개특위 간사가 오늘이라도 당장 모여서 선거제도 개혁 합의 도출을 위한 협상을 할 것을 제안합니다. 선거제 개편 최종 합의에 대한 확실한 의지를 보이면서 끝장 토론과 마라톤 회의를 해서라도 결론을 내야 합니다. 양당의 즉각적인 응답을 요구합니다. 어제 정부는 최저임금 결정체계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흡족한 수준의 내용은 아니지만 최저임금 결정을 위한 구성을 새롭게 하고 단계를 이원화해서 숙의 절차를 거치도록 했습니다. 위원회 구성에 있어서도 현재와 같은 불합리한 구조를 해소하려는 노력이 있다는 점을 평가합니다. 다만 이 년 연속으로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이 있은 후에서야 이러한 결정체계를 만들었다는 점에 대해서 매우 아쉽습니다. 진작 있어야 할 일입니다. 그러니만큼 내년도 최저임금은 새로운 결정체계와 상관없이 우리 경제와 시장을 위해서 동결해야 합니다. 더 이상의 일자리 감축을 막고 기업의 숨통을 열어주고 주어야 합니다. 한국 경제와 시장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내주어야 하고 경제의 기초 체력을 회복시켜 주어야 합니다. 우리 경제와 일자리 상황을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 문재인 정부는 내년도 최저임금 동결 제안을 조건 없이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
어제 민주당 홍익표 수석대변인이 모 방송에서 바른미래당을 향해서 미니정당이고 영향력도 없는 정당이다 라고 폄훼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원내대표가 발언하기에 별로 적절하지 않은 얘기지만 발언하지 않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당이자 원내 일당의 수석대변인이 말한 것이라고 믿기에 믿기 어려운 발언이었습니다. 제 귀가 의심될 정도입니다. 이런 발언을 듣자니 이십 대 청년들을 바라보는 저급한 인식이 담긴 말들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만함의 발로입니다. 권력이 생기면 다른 정당은 물론 국민들 위에서도 언제든지 군림할 수 있다는 태도를 보여준 것입니다. 이십 대에게 선거 때는 표를 달라고 굽신거리다가 권력을 차지한 후에는 청년들을 계몽의 대상자로 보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는 제삼 당에게 협조해달라고 사정을 하다가도 자신들에게 바른 소리를 하면 영향력 없는 정당이다, 미니 정당이다 취급을 해버립니다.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전형입니다. 저는 어제 해당 발언의 당사자에게서 전화를 받고 유선상으로 이해를 구한다는 얘기를 들은 바 있습니다. 그러나 쿨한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기자들에게 보낸 문자 한 통은 제대로 된 사과도 아니고 제대로 된 사과가 아닙니다. 영향력 없는 정당이라는 자신의 발언을 행동으로 보여준 것에 불과합니다. 매우 유감입니다. 바른미래당은 민주당 당대표와 홍익표 수석대변인이 공개적으로 공식적인 사과할 것을 촉구합니다. 홍익표 수석대변인은 즉각 대변인직에서 사퇴할 것도 촉구합니다. 또한 청년을 철저하게 모독한 것에 대해서도 분명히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